제가 쭌프로한테 우드를 배웠습니다. 사실 뭐 드라이버의 전초전이기도 하죠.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다시 되짚어 보면서 들어보니까 볼 스피드가 늘었지 뭐예요? 2가. 그래서 오늘 또 늘은 김에 여러분도 틀어서 또 꿀 정보를 또 뺏어 먹겠다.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다. 일단 제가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세요. 자, 하나 칠게요. 제가 바뀐 게 뭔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내가 맞는지 한번.
알겠습니다. 오케이, 시도하려고 하는 건 확실히 보였습니다.
아, 시도하려는 거 확실히 보였나요?
네, 다만 부족합니다.
아, 부족하구나. 이게 지금 사실 뭐 첫 샷이니까 요번에 또 힌트를 좀 여러분들 드려야지. 됐어요. 자, 요번에 어떤 걸 제가 추구하는지 한번.
안 됩니다.
안 되나요?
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사실 요거의 단점도 저는 지금 발견했어요. 또 이제 왜냐면 이제 모든 미디어 레슨이 다 이제 좋아 보이지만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냐 없냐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촬영 직전은 됐다라는 점.
<laughs>
자, 됐어요.
인중이 아니었는데요.
아, 가만히 있어요.
<laughs> 오. 하지만 부족합니다.
아, 이게 스팟에 안 들어갔구나. 자, 그러면 이제 안구 정화를 위해서 이 쭌프로님께서 모범 답안을 실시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쭌프로님이 알려주지 마시고 한번 무엇을 할 건지를 한번 더 강조해서.
네. 그 느낌을 좀 강조해서.
으아,
어이구.
아, 이게 이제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사실은 나는 바로 코앞에 있기 때문에 그걸 명확하게 봤어요.
네.
자, 이번에 좀 달라질 겁니다. 저도.
이 다음이 중요한데. 아.
이 스팟이 안 맞네. 이거 원래 이게 아닌데. 자, 다시. 자, 이제 좀 과도하게 할게요. 됐다.
이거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쪽이 아니다.
네.
이쪽을 좀 신경 썼거든요. 조금 늘긴 늘었다.
근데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뭘 하려고 하는지 알아맞혀 보세요. 자, 그럼 요번에 부족함을 알았다고 하니 좀 비슷한가요?
조금 비슷했어요. 이렇게 세게 안 하셔도 돼요.
아, 세게 안 해도 된다.
네, 세게 안 하셔도 돼요.
됐다.
그렇죠.
아, 이게 세게 안 해도
차라리 느낌은 비슷해요.
이 차라리 이 느낌이
네.
원래 저렇게 안 갔는데.
<laughs> 근데 오늘 하는 내용에서 연습의 이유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해보니까 의외로 천천히 하는 게 더 맞다.
네.
지금 순간 느꼈어요. 의외로 이게 뭐 이게 아니라,
심장님한테는 이게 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안 쓰는 연습이 돼야 돼요.
아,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아, 네. 그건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답답하시겠지만 한 번만 더 치고 네, 설명해 드릴게요. 자, 빗 맞았어. 자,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아, 이런. 분명히 이거 촬영 직전에 다시 찍을까? <laughs> 촬영 직전에 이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아, 해주세요.
이게 팀장님은 사실 쓰는 거는 누구보다 멀리 나가고 싶고 많은 분들이 다 멀리 나가고 싶으니까 힘을 많이 쓰신단 말이에요.
네. 아, 써 보이지 내가.
근데 중요한 건 가속도는 헤드가 가속이 돼야 돼요.
네.
헤드가 가속이 되려면 나는 일을 멈춰야 돼요. 그러니까 감속을 해야 헤드가 가속이 돼요.
네.
근데 계속 내가 가속을 하고 있으니 헤드가 가속할 틈이 없는 거죠.
아.
그래서 드릴을 이제 드린 게 펌프 드릴. 이거 유명해서 제 채널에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네, 이거는 뭐,
이 동작에서 확실하게 헤드 끝에 힘을 시동을 걸어줘야 그 다음에 확실하게 내가 얘를 믿고 놓을 수가 있어요. 근데 확실하게 힘쓰고 내가 하던 대로 확실하게 또 가져가면 이게 매칭이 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확실하게 내가 힘을 생성하는 구간 여기까지. 그리고 공 여기 있는데 헤드 아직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공까지 갈 때 내 몸의 힘을 헤드 끝으로 전이시켜주는 구간. 그때 포인트가 백스윙하고 여기까지는 몸도 왼 다리도 내려가요. 여기서부터 공까지 갈 때는 올라가요.
아, 내려간 다음에
근데 이거를 그냥 이론적으로만 알고 계시고 이거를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 이게 힘들잖아요. 그냥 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좀 가볍게 공을 쳐도 되겠다 라는 느낌.
시범 모범 답 한번 보여주시죠.
네.
어우, 깜짝이야! 아니 이거 근데 코치님이 이렇게 못 치면 이게 괜찮나?
괜찮나?
내가 볼 때는 이성을 잃고 점점 세게 치는 것 같은데요, 우리 코치님께서.
저요? 세게 친 것 같았어요?
아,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이성을 잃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사실 레슨 프로님이 여러분들도 레슨 시범 보이다 보면 이렇게 뭐 실수하는 샷이 있는데, 예, 사실 인간미스럽다. <laughs> 아이 뭐 다 그런 거야. 자, 일단 내가 잘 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나는 지금 그 말에 상당히 와닿았기 때문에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게 저는 이렇게 힘을 쓰는 거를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도 안 된다고 생각도 해요.
네.
저 또한도 그럴 때가 있거든요.
사실 이 레슨이 상당히 식상하기까지도 하지만 심지어는 나도 하는데 이거를 누군가가 안 시켜주면 안 해요.
그렇죠.
이게 문제야. 복근 운동이랑 똑같아. 내가 뱃살을 집어넣어서 복근 운동을 해야 되지만 아무도 안 한다라는 거지.
그리고 또 안 하게 되는 이유가 우리가 확실하게 목표를 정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는 진짜 전적으로 퍼포먼스를 늘리기 위한 이론이잖아요.
네. 네.
근데 골프는 게임이잖아요. 이 퍼포먼스만 한다고 해서 이 공이 똑바로 안 가니까 나는 이 게임을 하려면 자꾸 이거를 이렇게 하게 돼요.
그치, 그치. 갖다 대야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하실 때는 확실하게 타이밍 잡기 전까지는 공이 바로 안 갑니다. 타이밍이 안 맞을 수밖에 없으니. 그래서 퍼포먼스에 중점을 두고 연습하고 다시 그걸 맞춰내는 과정을 하셔야 된다.
지금 내가 지금 느낀 감성으로 치면 우측 갔다 왼쪽으로 하는 슈퍼 드로우가 걸리면서 엄청 잘 쳐질 것 같아요. 우측으로만 쭉 갔지만 이제 슬슬 나오죠.
조금 나왔네요.
226. 나 요거보다 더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내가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영혼 없이 이렇게 했는데 <laughs> 어깨는 심지어는 어깨 가만히 있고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
네. 네.
근데 가만 보니까 어깨를 좀 돌려야 되더라고.
<laughs> 돌려야 그게 잘 되죠.
너 돌려야 잘 되네. 그러니까 갑자기 돌리니까 인사이드로 가고 인사이드에서 인아웃이 되겠네, 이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아, 나 우측 가겠다. 스타트가 됐네. 오, 갑자기 되네. 바로 요거. 근데 아까 64가 이제 계속 나와서 놀래가지고.
더 나와야 돼요. 볼 스피드 자체가 확 늘어야 돼요.
맞아. 우드에서 일단은 우드에서 65만 치면 드라이버 68은 나오는데.
안 맞아서 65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안 맞아서 60.
<laughs> 스파르타로 가야 돼요. <laughs>
자, 힘을 모으고 놔줘.
그렇죠. 65.
우와! 내가 우드를 65를 친다고?
<laughs>
아, 이게 다 역시 아까도 잠깐 말했지만 뱃살이 나온 내 몸매, 복근 운동을 해야 되는 걸 알죠. 근데 이게 올바른 복근 운동을 알려주는 선생님, 그리고 옆에서 자극을 주는 선생님. 근데 갑자기 선생님이 이쪽으로 쳐서 당황했지만 난 그 순간을 즐긴다. 자, 어쨌든 한 번만 더 힘을 모았어. 얘가 65면 드라이버는 68, 69는 무조건 나오잖아. 대답 안 하죠?
아, 그래야죠. 당연하죠.
64.1.
아, 64.1. 약간 느낌이 오죠, 여러분. 바로 이런 감성입니다. 208, 228. 야, 우드를 이렇게 멀리 치면, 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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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쪽에 헤드를
네, 근데 빈스윙 아직 좀 부족합니다. 아, 안 돼요.
어디가 안 되나요? 왔어요?
되게 힘차게 가지고 올라가세요.
이런 느낌요?
네, 좀 더 헤드가 알아서 돌아가게 하는 느낌? 그쵸? 약간 그런 느낌?
오케이. 잠깐만.
참 이 느낌, 그쵸?
헤드가 9분? 9분. 왜요? 65.6이라고요? 자, 236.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뭐 여기까지 하고,
계속 치셔야죠.
여기 더 이상 잘 칠 자신이 없는데 한 240 한번 가볼까요?
<laughs>
이거 심지어는 5번 우드예요.
와, 이야.
나 이거 만약에 3번 치잖아? 이거 245 같다.
사실 심장님 좀 가벼운 감성으로 카메라를 켜신 것 같은데 지금 조금 놀라신 것 같거든요.
아,
<laughs> 저도 놀랐어요. <laughs>
야 잠깐만. 야, 나 우드 236 쳤어요. 여러분들 하면 기억해주세요. 236. 아, 236이 도대체 어떻게 나온 거야?
Ready.
아까 내 지금 충격 먹어가지고 잊어버렸거든 지금.
네. 아, 그쵸.
자, 뭐라고?
여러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왔는데 가벼운 감, 뭐라고? 좀 더 자동으로 가게.
그쵸. 그러니까 힘을 생성하는 구간, 그리고 힘을 전이하는 구간.
구간
여기서부터 거기.
생성, 생성.
여기에서 우리 팀장님과 제가 처음 만났을 때 기억하세요?
아, 나 잠깐만. 거기까지는 진도 나가지 맙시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거기서 꼬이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왔어.
어? 어?
그리고 여기서 퉁 헤드가 알아서.
그렇죠.
오케이. 잠깐만. 헤드가 그럼 결론은 여기서 퉁 빠져나가는 거를 만들어주는 스윙을 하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빠져나가게. 자, 근데 어쨌든 여기서 생성, 생성. 아, 약간 빗맞았습니다.
그래도 평균이 좀
와, 200, 잠깐만, 63이 나온다고? 왔어요. 이게 이때까지 지속적으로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꿀팁이야. 아주 흔한 펌프 드릴이지만,
그렇죠. 이거 안 해보신 분들 거의 없으실 거예요.
네. 어? 왔어? 왔는데 빵.
아, 내가 아까 63.
괜찮습니다.
내가 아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 펌프 드릴에서 앉았다가 올라갈 때 타이밍 맞추기가 조금 어렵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심짱님 정도면은 그 고생길을 사실 좀 덜 걸으시는 편인 거죠. 지금 바로 한 65.6 이렇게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은 조금 더 이 느낌을 하시려면 조금은 더 고생을 하셔야 된다.
좀 더 고생을 해야 된다. 근데 이 골퍼의 마음이 말이에요. 그 일 하나의 그 고생을 보는 순간 상당히 마음이 아프고 또 혹시 앞에나 뒤에나 타석에서 날 혹시 봤을까봐 상당히 마음 졸이게 되면서 누가 본 거를 눈치채는 순간 그 다음부터 샷이 안 돼요.
그쵸. 그 시선.
왜냐면 나 혼자 이렇게 나같이 럭셔리 솔로 타석이 있는 데이 없죠.
그쵸.
줄을 선단 말이에요. 자, 어쨌든
<laughs> 럭셔리 솔로 타서.
자, 지금 왔어. 얘를 팡! 아, 이 왜 지면 발령이 나오는지 알겠다. 잠깐 가만히 있어 봐봐요.
오케이. 네네.
뭔 얘기하는지 알아.
오케이, 오케이. 굿.
컴온.
65. 이건 스핀이 좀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 우리의 목표는 이 단순한 볼 스피드니까
컴온. 3300! 65! 단순한 볼 스피드죠.
이걸 늘려야 돼요, 어떻게든.
내가 지금 왜 아까 잠깐 수습했냐면 갑자기 얘가 이제 발사를 하려고 하기 시작했어요.
아주 좋은 느낌.
아주 좋은 느낌이죠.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거리를 늘리실 때 저는 골프가 편측성 운동이기 때문에 부상이 많이 와요.
네. 네.
그래서 그냥 힘으로 늘리시면 안 되고 그냥 최대한 편하게 내 힘이 아닌 이런 힘으로 늘리셨으면 좋겠다.
네. 자, 얘가 퉁 떨어지는 감성으로 와서
오케이.
나 괜찮아 보여.
65.6.
65.6?
또 나오네 이게.
234.
야.
이건 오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 더 심한 미스 해야 돼요 사실.
와. 야, 내가 5번 아이언으로 왜 내가 이제
다른 게 지면 반력이 아니에요.
얘를 여기서 알겠어.
오케이. 다른 게 지면 반력이 아니에요.
됐어. 지면 반력이 나오네. 괜찮아 보이는데 왜?
이거 잘 나왔는데 65.6 또 나왔어요.
65.6.
근데 제 시선에서 아직도 힘을 많이 가지고 가십니다. 그러니까
어딜 가져가죠?
피니시까지.
와, 아.
그래서 지금보다도 더 쉽게 칠 수 있으니까 찬찬히 연습해 봅시다.
네. 그럼 하나만 마지막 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연습해야 되니까.
네.
네, 여러분들도 도움 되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하나 치고 우리 쭌프로님 아까 사실 그 개꼬랑지 같은 자세였기 때문에 자존심을 좀, 예, 여기 가만히 앉아있다가 공치다가 이렇게 됐으니까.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샷.
네.
원래 마지막 한 샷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아, 스핀. 그래도 65.4.
아, 만족.
스피드는
왜냐면 65점에서 3점대는 나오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기다려주신 덕분이고요. 역시 쭌프로님의 그 샷, 일단은 쭌프로님이 멋진 샷 나올 때까지 한 3개만 치면 될까요?
하나로 한번 끝내보려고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네, 예. 아, 역시 이쪽 돌아가는 게 좀 다르네. 와, 화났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71.5. 네, 약간 이 정도에 언젠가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셔야죠.
오늘의 주제는 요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이게 정신없어서.
확실하게 힘을 쓰는 구간과 놓아주는 구간을 나누자.
쓰고 놓는다.
계속 가져가지 말고
힘을 계속 쓰지 말자.
확실하게 쓰는 구간, 이때는 몸이 내려가죠. 그리고 클럽이 이제 내려올 때 공까지 여기서부터 내려갈 때 몸은 올라가죠. 이때 분리가 되는 거예요.
쓰고 분리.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